열심히 그네를 타는 뾰.
Oh yeah.
하지만 점점 갈수록 그네는 빨라지는데.
어,
급기야 날아가기까지 하는데. 아! 어, 뾰가 하늘에서 사라졌어. 열심히 방방이를 타고 있는 곧 사망할 사람. 하지만 그의 점프 높이가 점점 올라가게 되는데 급기야 사,
와, 와,
급기야 세상에서 나가기까지 하는데.
아, 또.
혜연과 세빈이 눈싸움을 하고 있는, 있는 때 갑자기 혜연이 방해를 하려고 손전등을 켜는데
아, 안 돼. 아, 눈이. 아.
세빈은 죽었다.
아, 재밌다.
자,
재밌다.
야, 재밌다.
어. 어. 아, 아, 아,
아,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디가,
아, 간다.
달려, 달려.
어디가, 어디가?
열심히 하늘, 하늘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세빈. 하지만 갑자기 바람이 불어오는데
아, 아, 간다. 아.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 혜연. 이때 갑자기 차가 갑자기 들이받는데 아!
어, 어, 비키세요. 어.
잠깐만, 내려, 내려.
으어, 어.
뭐 아직 살아있어.
난 좀비다.
구급차 불러, 구급차. 구급차.
난 좀비다. 난 좀비다.
안 돼, 도망쳐.
난 좀비다.
아,
아!
차 타고 도망쳐.
으아!
아, 살려줘.
으아! 열심히 공원 산책을 하던 세빈과 크로아상.
나랑 죽을래, 밥 먹을래? 나랑 죽을래, 밥 먹을래?
어, 어. 어, 밥 먹을게요, 밥 먹을게요. 아, 잠깐만 멈춰.
와, 워터슬라이드 정말 재밌겠다.
야, 빨리 타자.
야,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야, 오케이.
아,
거다.
아, 너
아,
<laughs> 야, 같이 가!
어디가?
같이 가!
어디가?
아, 야, 같이 가라고!
아, 같이 가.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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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 다
아,
어, 어.
걸려.
아, 아,
아, 아, 블레이드, 아, 또, 어.
떨어져 죽었어.